아, 선생님 근데 그 인생이 뭘까요, 선생님?
인생. 글쎄요, 이제.
아까 갑인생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에 그 질문을 하고 싶었는데.
인생. 우리가, 인생, 이 고루 삶이란 결국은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태어나잖아요.
음, 네,
살아가면서 스스로 뉘우치기도 하고 깨우치기도 하고 그리고 또 남을 위해서 또 뭔가를 이렇게 하는 게 좋은 거구나.
음, 네, 음,
그랬을 때 어떤 행복감도 알 수가 있는 거고 또 잘못했을 때는 또 누구한테 뭔가 또 배신을 당했을 때는 또 아, 또 이렇게 됐구나.
음, 음,
뭔가 하나씩 깨달아가는 것 같아요.
음,
인생이라는 거는.
음,
뭐 인생은 뭐 사람들이 뭐 한바탕 놀고 간다. 또 어떤 시에서는 보면은 여기 소풍을 왔대.
음,
어? 인생을 소풍이라고 표현한 시인님도 계시더라고요. 소풍 왔다가 다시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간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인생, 우리의 삶이라는 거는 결국은 여러 가지 좋은 일, 힘든 일, 기쁜 일, 행복한 일들을 겪으면서 그 안에서 뭔가 깨달아가는 게 인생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우리 계축생분들이 선생님 저는 왜 이렇게 깨달아야 될 게 많죠, 이렇게.
<laughs> 맞아요. 이분들 많이 이분들이 살아온 이렇게 어떤 삶들을 보면은 이분들이 굉장히 마음이 많이 넓어지셨을 거예요.
음, 음,
그만큼 힘든 일이 많았다는 거거든요.
음. 해탈.
<laughs> 사람은 힘들지 않으면은 절대 깨달을 수가 없어요.
음,
응? 맨날 좋은 일만 있는데 글쎄 과연 깨달음이 얼마나 있을까요? 그죠?
음,
힘들기 때문에 뭔가 고민하고 생각하고 막 이것저것 다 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 안에서 깨우침이 있는 건데 이분들이
24년은 24년은 어떤?
24년도에 이분들이 24년도에 뭐가 열리냐면은 귀인문이 열리는데 어떤 귀인문이 열리냐면은 막 너무너무 많은 막 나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분들이 아니라 정말 옳은 귀인이 열려요.
음, 음.
나를 제대로 손을 잡아줄 수 있는 귀인의 문이 열려요.
오, 아,
그러니까는 정말로 귀인 중에 귀인, 어떤 귀인이 하나가 등장을 합니다.
쓴소리 해주고 옳은 길 가라 해주고 이런 개인 말씀하신 거죠?
<laughs> 그런 분도 귀인이고 또 어떻게 보면은 내 인생에 있어서 내가 정말 열심히 살아온 것을 보고 기회를 열어줄 수 있는 귀인도 될 수가 있고,
음, 음. 이거 한번 해봐라.
내가 뭐 요지껏 보니까 너 정말 사람 하나는 정말 진국이다.
오, 제가요?
그래, 내가 이렇게 큰 돈을 너에게 주마.
어,
이걸로 너가 그동안 하고 싶었던 걸 나한테 몇 번 얘기한 적이 있지 않았더냐.
네.
한번 꿈을 펼쳐봐라. 정말 인생에 있어서 이런 귀인이 오십니다.
정말요? <laughs> 이런 거네요.
<laughs> 너무 좋지. 정말 나에게도 이런 게 오나? 정말 이게 맞나?
와.
이 사람이 정말 나 놀리는 게 아니나? 뭐 이럴 정도로 어떻게 보면은 정말 좋은 옳은 귀인이 오는 운이 오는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는
음.
또 잘 알아봐야죠.
아, 이게 포인트네요.
보는 눈이 있어야죠. 왜냐면은 그런 분들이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내가 너 좀 도와줄게 할 수도 있지만, 갑자기 그 사람이 이제 이렇게 뭐 그 사람이랑 같이 더 시간을 보내다가 더 또 이렇게 밀어주는 경우도 있으니까,
네. 음.
이분들은 그래도 제가 볼 때는 힘들었던 만큼 사람의 보는 눈도 생겼을 거고 어떤 느낌 있죠.
음. 원래 촉도 좋으시잖아요. 네, 계축생분들이.
이분들 예, 예감 직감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쩌면은 이분들 인생을 역전을 시켜줄 수 있는 귀인이 들어오세요.
네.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막 10명, 20명 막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고 제대로 된 인연
어. 음. 옥석을 가려야겠네요.
가려야죠.
선생님, 하반기 쪽이 더 기운인가요? 아니면
이제 이분들도 보면 하반기로 가면서부터 운이 바뀌는 분들이 많거든요.
상반기 쪽? 네네.
다는 아니에요. 예, 대부분이 이제 바뀌는 분들이 많은데 내년에 이분들이 희한하네.
네. 음.
본인 생일달을 기점으로 완전히 운기가 많이 바뀌는 분들이 많아요. 생일달을 기점으로.
1월생은 그럼 바로
빨리 빠르죠. <laughs> 빠르죠.
오, 먼저 태어나서 네네네.
<laughs> 예.
생일달 기준으로.
아, 그런 운이 들어옵니다, 이분들이.
음.
생일달을 기점으로, 자, 내가 만약에 생일이 2월이야.
네.
음력, 제가 얘기하는 건 음력이죠, 늘.
네.
음력 2월 5일이었는데 2월 5일을 기점으로 운이 바뀌는 분들이 많으세요. 예를 들자면은.
아, 너무 좋다.
예. 그게 어떤 쪽으로? 좋은 쪽으로.
음.
그러면서 이분들이 어떤 마음이 또 바뀌냐면은, 너무 힘들다 보니까 신세한탄을 많이 하게 되는데, 이분들이 어떤 마음이 드냐면은 신세한탄을 하는 게 아니라, 아, 이래서 이랬구나.
음. 오, 뭔가 깨달았다.
아, 내가 해봐야 되겠구나.
오,
다시 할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어떤 막 에너지가 막 들어오세요.
좋다.
열정, 의지, 의욕 이런 기운들이.
오,
그러면서 이분들이 내년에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분들 분명히 있어요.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여러분.
진짜.
우리 계축생분들 축하합니다.
네, 12월생은 그럼 좀 멀었네요.
그렇죠. 멀긴 했는데 그분이 일단은 운이 지금 바뀌고 있으니까 그분이 노력 여하에 따라서 예, 그럼 빨리 또 내 운이 또 바뀔 수도 있거든요.
준비를 계속 해나가야겠네요.
다 그런 건 아니니까.
음,
그래서 이분들 내년에 귀인의 문이 열리면서 이제 어떤 운들이 들어오냐면은
음.
막 계속 뭔가가 될 듯 하다가 안 되고 될 듯 하다가 안 됐던 분들이 이제 확실하게 될 수 있는 기운으로 이제 반전이 되는 기운들이 들어오고, 우리 혼자 외롭게 있었던 분들은 정말 괜찮은 배우자도 들어오고 애인도 들어오고.
어, 네네네. 그분이 기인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죠. 그것처럼 귀인 어디 있겠어.
네.
자꾸 이분들이 살아온 인생을 보면 다 내 걸 다 빼앗아 가려고 하는 사주가 많거든요. 내가 뭐만 좀 갖고 있으면 다 가져가려고 그래.
상황도 그렇고, 여건도 그렇고.
여건도 그렇고 상황도 그렇고 그게 꼭 뭐 있는 사람 것만 가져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는 조금밖에 없는데도 아니 난 또 없어. 이걸 주려면 또 내가 어디서 빌려서 줘야 되는데도 계속 내 걸 빼앗아 가려는 그런 기운들이 있었다 그러면은 내년에는 이분들한테 뭔가 조금 보태주려는 기운들이 들어와요.
네. 아, 좀 살만하구나.
들어옵니다. 네. 근데 이제 이분들이 그렇다고 해서 내년에 이제 이런 기운들 때문에 막 번쩍번쩍 일어나지는 않더라도 일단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이분들이 빨리빨리 그 운을 잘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분들은 빨리 피는 거고, 늦어도 내후년 가서는 뭔가 된다는 이야기니까 내년에 진짜 좋습니다.
네. 음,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